이달 말 오 세대 이동통신의 본격적인 상용화를 앞두고 국내 이동통신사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건 가상현실 게임 같은 실감형 콘텐츠를 꼽을 수 있는데요. 데이터 사용량을 계산해보니 통신요금 걱정부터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. 서형석 기자입니다.
좋아하는 취향의 캐릭터를 고르면 곧 메신저 창에 대화가 오가고 만남이 시작됩니다. 가상현실 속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게임인데 지금보다 스무 배 빠른 파이브지 이동통신 기술 덕에 게임 속 세상은 더 생생하고 또렷합니다. 이런 고화질의 실감형 콘텐츠는 많은 용량을 필요로 해서 스마트폰 안에 모두 저장하고 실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실시간 데이터 스트리밍 방식을 이용합니다. 십 분 동안 이 게임을 하는 데 쓰인 데이터는 일 기가바이트, 이십 분 했다면 두 시간짜리 에이치디급 영화 한 편에 해당하는 양입니다. 요즘 유행하는 모바일 게임과 데이터 사용량을 비교하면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. 유명 캐릭터가 레이싱을 벌이는 게임 한 판에 필요한 데이터는 단 삼 메가바이트, 십 분이면 세 번 레이싱을 하는데 십 메가바이트면 충분합니다. 파이브지 가상현실 게임의 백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겁니다. 집안 가전과 가구 같은 사물들, 집 밖의 자동차까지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파이브지 세상이 되면 데이터 사용량은 더 폭증할 전망입니다.
데이터 사용량이 굉장히 급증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파이브지 이용 요금에 대한 부분들이 적정하게 책정되어야 소비자들이 이런 서비스를 좀 제대로 이용할 수 있을 걸로.
전문가들은 또 아직 파이브지의 콘텐츠가 제한적이라면서 소비자가 납득할 만한 수준의 요금제 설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Yonhap뉴스TV 서영석입니다.